사람을 키우는 관계, 함께 자라는 삶의 품격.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을 둘러싼 사람들을 존중한다. 그는 타인을 딛고 올라서지 않는다. 대신 곁에 있는 이들이 제 몫의 키로 자라도록 자리를 내어준다. 성인은 오래전에 이렇게 말했다. 사람을 귀히 여기는 이는 스스로를 낮추지 않는다. 존중은 겸손이 아니라 삶을 넓히는 방식이기 때문이다. 큰 사람은 자신의 크기를 말로 증명하지 않는다. 그의 크기는 함께 있는 사람들의 변화 속에서 드러난다. 곁에 있던 이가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자기답게 살아가게 된다면 그 자체가 이미 그의 깊이를 말해준다. 그래서 큰 사람 곁에는 자연스럽게 닮은 사람들이 모인다. 이들은 경쟁하지 않는다. 서로를 비추며 함께 자란다. 철학자는 말했다. 인간은 혼자서 완성되지 않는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타인의 눈을 통해 스스로를 다듬는다. 지혜로운 이들은 이 사실을 안다. 그래서 비교보다 이해를 택하고 우열보다 방향을 묻는다. 반대로 못난 사람은 타인의 성장을 불편해한다. 누군가 앞으로 나아가면 자신이 뒤처질까 두렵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험담을 선택한다. 이간질로 관계를 흐리고 비교로 자신을 위로한다. 성인은 경계했다. 남을 낮추어 얻은 높이는 바람 앞에 불과 같다. 그의 주변에는 자연스레 눈치를 먼저 배우는 사람들이 모인다. 성장보다 말이 많아지고 배움보다 평가가 앞선다. 겉으로는 북적이지만 심리적으로는 늘 불안하다. 그 관계는 쉽게 흔들린다. 홀로 선 나무는 멀리서 보면 멋져 보인다. 하지만 바람이 불면 가장 먼저 흔들린다. 그늘을 나눌 수 없고 뿌리를 깊게 내리기 어렵다. 철학자는 자연을 보며 말했다. 강한 것은 홀로 서지 않는다. 연결된 것만이 오래 버틴다. 사람도 그렇다. 혼자 잘난 척하는 사람은 처음에는 눈에 띄지만 결국 외로움 속에 머문다. 그의 삶은 뿌리 없는 나무처럼 환경에 따라 쉽게 흔들린다. 큰 나무는 숲속에 있다. 숲에서는 나무들이 서로의 바람막이가 되고 강한 햇살을 나누어 가진다. 비바람 앞에서 함께 서는 법을 안다. 성인은 이렇게 말했다. 함께 있음은 의지가 아니라 서로를 살리는 기술이다. 어울려 살아간다는 것은 비슷해진다는 뜻이 아니다. 각자의 모양을 지키면서 서로의 빈 곳을 메워주는 일이다. 그래서 숲은 조용하고 그래서 숲은 오래간다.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나보다 타인을 먼저 배려할 줄 아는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단단해진다. 그의 성장은 소리 없이 진행되고 그의 관계는 깊이를 더한다. 철학자는 이를 눈에 띄지 않는 성숙이라 불렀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너무 무성한 숲은 빛을 가려 서로의 성장을 방해한다. 모든 인연이 깊어질 필요는 없고 모든 관계가 오래갈 필요도 없다. 성인은 말했다.
가까움에도 예의가 있고 멀어짐에도 책임이 있다. 적당한 거리를 아는 것, 그것이 관계의 지혜다. 무분별한 인연은 결국 소음만 남긴다. 침묵 속에서도 편안한 관계, 말이 없어도 성장하는 사이, 그런 인연이 삶을 숲으로 만든다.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면 사람들은 언젠가 스스로 찾아온다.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함께 있기 편안해서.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을 남긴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의 삶을 조용히, 그러나 크게 자라게 한다. 사람을 깎아 세운 높이는 무너지고 사람을 키운 깊이는 숲이 된다. 이제윤생각.